안녕하세요, 도마입니다. 처음 선보이는 영상인 만큼 숨통을, 아니 볼트를 좀 쪼고 멋진 화병을 때려 만들 예정입니다. 삼 년 동안이나 물레와 동고동락한 저는 물레의 기초가 되는 중심 잡기 좀 꼬였네요. 제 인생과도 같은 도자기 물레 작업은 정말 연습이 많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인생에도 연습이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냥 하다 보면 됩니다. 중심이 잡힌 덩어리에 구멍을 내줍니다. 주먹으로 아주 깊이, 아주 깊이. 영화 도굴 보셨나요? 강동구에 사는 강동구가 무덤에서 꺼내온 도자기가 바로 국보 이백오십팔 호 백자 청화중문 각병입니다. 뭐라 뭐라 시체 맛을 느끼며 무덤에서 국보를 도굴하는 담력은 정말 멋있. 국보에 손대면 아작나는 교훈으로 영상에서 잡음이 많아서 소리를 아작냈습니다. 혹시나 아직 제 목소리를 듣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계속 꺼두세요. 별로거든요. 지금 하는 작업이 흔히들 직통 찬다고 표현하는데 빚내서 분양받은 아파트의 지하철이 직통으로 뚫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모양을 잡아보겠습니다. 숨 한번 쉬기 힘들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숨막히는 집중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녹화하면 어라? 조금 망한 듯 보이지만 이 정도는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침착하게. 어... 망했습니다. 국보는 아무나 만드는 게 아닌가 봅니다. 뻘짓하고 있죠. 술이나 무야하겠습니다. 이건 뭐 다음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술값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